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마진거래 단타매매 대성 트레이딩이라고 합니다. 12월 5일 월요일 2차 매매죠. 2차 매매에서 구독자분들과 실전 매매 중에서 유독 볼린저 밴드를 활용한 매매 방법, 그리고 타점을 잡을 수 있는 다양한 차트의 흐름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한번 짚고 넘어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은 금이기 때문에 일단 빠르게 진입했던 구간만 집어서 보도록 하죠. 일단 패스했던 거는 패스를 하고, 자, 이건 너무 쉬운 타점이었죠. 자, 32분짜리는 보시다시피 매도로 진입을 했었는데 볼린저 밴드 최상단을 지금 양봉이 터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는 누구나 매도로 진입을 할 수 있는 자리였죠. 정말 초등학생도 중학생도 고등학생도 누구나 이 정도는 따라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물론 결과 같은 경우에는 실격이 나올 수도 있고 실현이 나올 수도 있을 겁니다. 지금도 보시면은 자, 이 자리는 실격이 됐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기본적인 자세가 아니죠. 자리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실격이 났다는 거에 큰 의미를 두면 안 됩니다. 실격은 곧 손실이기 때문에 기분이 좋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10번의 타점을 진입을 했을 때 10번 다 수익을 볼 수 있다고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사기꾼이겠죠. 10번 중에 저희는 7번을 목표로 타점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 제가 그렇기 때문에 마틴 투자가 아닌 같은 금액으로 쭉 진입하는 고정 진입을 추천드리는 거지, 실격 시에 금액을 올리는 마틴 투자로 들어갔을 경우에 이 연속된 실격이 몇 번만 나오더라도 그 피해가 상당히 크겠죠. 그래서 저희는 안정적인 타점을 가지고 같은 금액으로 계속 진행을 해서 10번 진입해서 7번을 수익을 챙기는 구조를 만들어야 됩니다. 조금 잡담이 길어졌는데 계속해서 타점 설명을 이어가도록 할게요. 단 넘기면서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도 34분짜리 매도로 진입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볼린저 밴드 상단이긴 하지만 이번에는 더 확실한 근거가 두 가지나 출현이 됐죠. 크로스 지표 파란선이 94선까지 도달했습니다. 85선을 돌파하면 과매수 구간이라고 했죠. 변형 RSI 또한 지금 보시면 파란선이 흰 점선을 돌파하면서 과매수 구간에 진입을 했습니다. 이 두 개의 지표가 과매수 구간에 진입을 했기 때문에 단기 하락의 시그널이 볼린저 밴드와 만나면서 더욱더 강력한 매도 타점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매도로 진입을 하였고 그 결과는 보시다시피 깔끔한 하락을 만들어냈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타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똑같습니다. 계속해서 볼린저 밴드 상단 이탈이 없었죠. 볼린저 밴드 상단을 크게 이탈하지 못하고 갇힌 채로 저항이 앞전에 나왔기 때문에 계속해서 매도로 진입을 했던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다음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진입을 했고, 자, 이 자리를 이제 패스를 한 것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자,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을 지금 뚫고 돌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참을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하락을 할 가능성이 크겠지만 지금 볼밴드 상단을 타면서 추가적인 상승 랠리가 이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가열 구간 두 개의 지표가 과매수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매수세가 볼밴드 상단을 넘겼기 때문에 여기서는 숨을 한번 돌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결과값 또한 매수로 형성이 되었고 저희는 패스를 했죠. 제가 앞서 말씀드린 부분을 그대로 응용해서 37분은 볼린저 밴드 상단임에도 불구하고 매수로 진입을 했습니다. 방금 전에 설명을 들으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과매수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볼밴드 상단 계단 타기가 나오고 있죠. 이럴 경우에는 매수, 상승 랠리가 더 이어질 수 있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볼린저 밴드의 일성질만 기억을 하시고 반등과 저항만 잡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볼린저 밴드에는 두 가지 성질이 있습니다. 계단식 움직임이죠. 상승 랠리와 하락 랠리가 볼밴드 상단과 하단에서 만나게 된다면 그 추세 힘은 더욱더 강력하게 그 추세를 이어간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37분짜리는 매수로 진입을 했고 그 결과 상승 랠리가 역시나 올라오면서 매수로 수익을 챙겨왔죠. 자, 이제 그 다음 자리는 저희가 타점을 진입을 못했죠. 타점이 안 나왔기 때문에 계속해서 패스를 했었고, 이런 패스하는 순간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런 패스가 지루하다고 느끼는 순간 절대 투자로 수익을 얻을 수는 없습니다. 10번의 진입 기회가 주어진다고 해서 10번 다 진입을 할 필요가 없죠. 10번 다 진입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절대 수익이 안 날 겁니다. 10번 중에서 타점이 나오는 한 번이라도 두 번이라도 타점이 나올 때 확실하게 진입을 해야 그 수익을 계속해서 쌓아나갈 수가 있겠죠. 이러한 타점 매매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벌써 3년 넘게 유튜브에도 매일 구독자분들과 실시간으로 진행하고 업로드 또한 하고 있으며 수익과 손실도 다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료로 차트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라고 매매 영상도 무료로 지금같이 차트 공부나 보조지표를 이용한 매매법, 단기적인 매매 방법들 또한 다 무료로 공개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시청하셔서 필요한 정보가 있으시다면 얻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